안녕하세요. 멋진 여우 임미란입니다. 오늘은 베이킹소다와 꿀을 이용해서 검버섯, 기미, 주근깨, 잡티, 다크서클, 여드름에 좋은 마스크팩 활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. 자, 그럼 실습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제가 집에서 어, 저는 미리 준비해 갖고 왔어요. 어, 베이킹소다 한 수저와 꿀 한 수저를 혼합하여 만든 이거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얼굴에 먼저 볼 라인부터 발라주세요. 눈 쪽은 들어가지 않게 살짝 피해서 발라주시고요. 눈가도 조심스럽게 아, 가볍게 러빙을 해주세요.
자, 이렇게 도포를 다 하셨으면 아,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있다가 미지근한 물로 세안을 해주시면 기미, 주근깨, 잡티, 검버섯, 다크서클, 여드름이, 여드름이 아주 좋아지실 거예요. 자, 그러면, 음, 일주일에 두 번씩 한번 해보세요.